오, 바로 이 냄새야. 이 집의 만두의 비결은 김치네요. 진짜 아름답네, 아름다워요. 사장님은 힘이 드시는데 <laughs> 아, 보니까 너무 아름답네요.
고춧가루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더 넣어야 돼. 물도 더 넣어야 되고. 야, 이게 진짜 뜨끈뜨끈한 밥에다가 참기름 조금 넣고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밥 안 쳐. 밥 안 쳐. 밥 안 쳐, 진짜로. 나 배고파 죽겠어, 밥 안 쳐.
찌개 끓여줄게. 속대찌개.
더 빨간데? 무슨 찌개?
강화성.
김장할 때 여기 강화 사람은 속대를 이거 배추 속을 지져요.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막 뭐 동태찌개 끓이고 이러질 않아요.
그거를 속대찌개라고 그래요.
네, 속대찌개.
야, 오늘 그냥 호강하네, 호강해. 속대찌개까지 먹어보고.
이거 쌍태 저기 생 저거 이거 맛있어요.
새우젓 들어가고, 오, 들기름 들어가고, 마늘 들어가고.
예, 들기름 들어가고, 예, 마늘파 다 들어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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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대찌개.
이게 속대찌개라고 없니?
아, 그리고 돼지고기 좀 넣으면 되는 거예요.
예, 돼지고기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돼지고기네.
예, 예, 돼지고기.
이거 삼겹살 같은데?
예, 삼겹살.
확 쏟아부어요.
예, 이거 아주.
1인당 하나 주는 거예요?
네. 또 하나씩 드시는 거예요.
오,
네.
그냥 깨끗하게 드셔요.
와. 오, 말로만 듣던 속대찌개 드디어 먹어보네. 오우, 돼지고기. 오, 말로만 듣던 속대찌개 드디어 먹어보네. 오우, 돼지고기. 야. 오. 오. 여기 새우젓 향기가 쫙 나는 게, 와, 정말 맛있는 냄새네. <laughs> 오. 야, 이런 맛이 나네. 와, 시원한 게 배추의 단맛과 또 새우 그 향이 나면서, 야, 입에 착착 감기네요.
그럼 조금 기다려보세요.
오, 예, 정말 맛있네요.
오, 그랬구나.
배추국하고도 다르고 또
달라요.
아,
김치찌개하고도 다르고.
예.
배추하고 틀리고 배추국하고 틀리고 이렇게 속대 넣고 지져야지 딴 양념 넣고 지지면 그 맛이 안 나와.
예, 예.
우리 돼요. 지금 이제 9분 있으면 빨리 드셔. 빨리 뜨거울 때 드셔. 빨리. 어때요? 드셔보셔.
아니요. 아우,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